안녕하세요. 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프렌즈마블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카카오프렌즈 캐릭터들이 등장해 더욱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아기자기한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할까요?
세 번째로 출발해요.
프렌즈마블 게임 역시 큰 틀은 기존의 부루마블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주사위를 굴리고 토지를 소유하고 건물을 짓고 통행료를 받는 것이죠. 행운을 얻어다주는 황금 열쇠와 무인도, 그리고 세계여행까지 여기까지는 기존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렌즈 마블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랜드마크입니다. 랜드마크를 완성하지 않는다면 국가를 소유하고 건물을 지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용자에게 바로 뺏길 수가 있습니다. 랜드마크의 경우에는 일정 확률로 생성이 되어지는데 각 국가별로 랜드마크 카드를 얼마나 수집하고 강화하느냐에 따라서 그 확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행운 찬스가 주어진 국가를 소유할 경우에는 보너스 카드의 랜드마크가 생성되기 때문에 극적인 상황의 역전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시세폭등 미션과 같이 자신의 소유한 국가의 통행료를 5배 이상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존재하기 때문에 비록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이런 기회를 잡는다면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요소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귀여운 프렌즈 캐릭터, 주사위, 랜드마크를 수집하고 강화하는 성장의 재미와 더불어서 다양한 게임의 변수들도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 프렌즈마블 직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